안녕하세요. 서울 구로동 초소형 아파트 단지라면 여러분은 구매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육십일 세대뿐이라 세대수가 거의 빌라 수준으로 보이는 사이즈입니다. 가격도 이십오 평형이 팔억 후반, 삼십사 평형은 십일억이 훌쩍 넘네요. 이건 청약해야 할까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서울 구로동 신도림역 바로 앞에 단 육십일 세대로 이뤄진 초소형 아파트 단지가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이름은 신도림역 동문디이스트. 그런데 이 작은 단지가 요즘 부동산 커뮤니티와 유튜브 기사에서 연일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너무 작고 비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는 좋아서 사람들이 궁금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단지의 구조와 분양가, 사람들이 주목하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의 투자 방향성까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단지의 기본 정보부터 봐야겠죠? 신도림역 동문디이스트는 서울 구로구 구로동 이십육 다시 일 일대 옛 우성타운 소규모 재건축 사업으로 탄생했습니다. 규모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칠 층까지 단 두 개 동뿐입니다. 아파트 단지 끝. 총 육십일 세대, 그중 일반 분양은 이십오 세대에 불과합니다. 전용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 칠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즉 소형에서 중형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지의 핵심 키워드는 입지입니다. 바로 신도림역 도보 오 분 이내 일 호선과 이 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환승역 초역세권이죠. 게다가 지티엑스-B 노선이 향후 개통되면 서울 전역으로의 접근성이 한층 강화될 예정입니다. 다시 말해 작지만 위치는 압도적인 단지입니다. 하지만 작아도 너무나도 작죠. 여기에 시장이 들썩인 진짜 이유는 바로 분양가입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 팔억 원대. 평형 대비 금액으로 따지면 서울 외곽 대단지 신축과 맞먹거나 오히려 비싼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 광명, 의왕, 심지어 분당 외곽의 대단지 신축들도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저렴한 가격에 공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시장에서는 이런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단지를 팔억에 산다고? 커뮤니티도 없고 조경도 없는 아파트인데 너무 비싸다. 반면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출퇴근 편의 하나로 모든 게 보상된다. 지티엑스 개통되면 시세는 오히려 더 갈 수 있다. 결국 이번 분양가는 입지 프리미엄과 규모 한계가 맞붙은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도림역의 교통 여건은 서울에서도 손꼽힙니다. 일 호선으로는 종로 서울역 용산, 이 호선으로는 강남 잠실, 여의도까지 바로 이어지죠. 여기에 지티엑스-B 노선까지 개통되면 트리플 역세권이 됩니다. 이 정도면 출퇴근 시간 삼십 분 단축도 가능하다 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교통 하나만큼은 서울 내 어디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신도림 테크노마트, 현대백화점, 신도림 디큐브시티, 대형마트 등 생활 인프라도 이미 완성되어 있습니다. 즉 더 개발될 여지가 없어도 이미 완성된 입지입니다. 이 점이 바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가 이 단지를 눈여겨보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너무 무서울 정도죠. 서울 대단지 아파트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납득은 갑니다. 신도림 일대는 오랫동안 주거상업 복합 중심지로 발전해왔습니다. 인근의 구로 디지털 단지, 영등포, 여의도 등 대형 업무지구가 밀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대와 사십 대 직장인 세대의 실수요가 꾸준히 유입됩니다. 또한 도심형 아파트이기 때문에 도보권 내에 음식점, 병원, 카페, 은행, 심지어 피트니스 센터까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단 단지 규모가 작다 보니 커뮤니티 시설이나 단지 내 편의시설은 거의 없습니다. 즉 외부 상권 의존형 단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큰 빌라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부분은 실거주 만족도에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죠. 밖으로 나가면 다 있지만 단지 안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렇다면 이 초소형 단지가 왜 이렇게까지 화제가 됐을까요? 첫째, 전매 제한이 없습니다. 분양권 거래가 가능하다는 뜻이죠. 최근 몇 년간 서울에서 이런 단지는 거의 없었습니다. 둘째, 중도금 무이자 조건. 금리 부담이 커진 시기에 이 조건은 매우 매력적입니다. 셋째, 공급 희소성. 서울 내 역세권 신규 공급이 거의 사라진 상황에서 육십일 세대짜리라도 서울 신축이라는 타이틀은 강력합니다. 결국 이 단지는 작지만 서울 신축이고 비싸지만 교통이 완벽한, 그리고 희소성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시장의 관심을 폭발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단지가 가진 구조적 한계도 분명합니다. 첫째, 유동성 부족입니다. 육십일 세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가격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커뮤니티 부재. 헬스장, 어린이집, 카페 같은 시설이 없기 때문에 가족 단위 거주에는 불편할 수 있습니다. 셋째, 관리비 부담. 소규모 단지는 공용비가 세대별로 분산되지 않아 대단지보다 관리비가 비쌀 가능성이 높습니다. 넷째, 시세 방어력 한계. 경기 둔화나 금리 상승기에는 입지보다 규모가 더 중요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결국 단기 프리미엄은 가능하더라도 장기적 가치 보존에는 취약할 수 있습니다. 그저 실거주 정도만 가능한 정도? 빌라보다 조금 더 나은 정도? 라고 볼 수도 있죠. 그렇다면 같은 금액대에 경기도 대단지를 청약하는 것과 비교해볼까요? 예를 들어 용인 수지, 광명, 하남의 천세대 이상 신축 단지들은 평형이 더 넓고 커뮤니티가 훨씬 풍부합니다. 실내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어린이집, 조경까지 완비되어 있죠. 게다가 시세 방어력도 대체로 더 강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교통이 서울처럼 완벽하지 않고 지티엑스가 아직 개통 전인 지역은 출퇴근 부담이 남습니다. 따라서 이 비교는 이렇게 정리됩니다.
편의성과 즉시성을 원한다면 신도림역 동문디이스트. 다만 좀 싸게 살 수는 없을지 고민이 필요하겠죠. 공간과 커뮤니티, 장기 안정성을 원한다면 경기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결국 본인의 라이프스타일 우선순위에 따라 선택이 갈립니다. 향후 오 년간 이 단지를 바라보는 시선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째, 단기 프리미엄형입니다. 지티엑스 비착공과 신도림역 인근 상권 재정비가 진행되면 일시적인 가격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특히 전매 제한이 없기 때문에 청약 이후 일 년에서 이 년 내 프리미엄 거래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가능성입니다. 오히려 가격이 떨어지지 않으면 다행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을 정도죠. 둘째, 장기 실거주형입니다. 서울 도심에 거주하고 싶지만 강남 마포의 고가 아파트는 부담스러운 사람들에게 대안적 위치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소규모 단지는 재건축 리모델링 등 규모의 경제가 약하기 때문에 큰 시세 상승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결국 이 단지는 지티엑스 기대감과 서울 신축 희소성이 시장을 떠받치는 구조입니다. 정리해보면 신도림역 동문디이스트는 서울에서 보기 드문 초역세권 신축 소단지입니다. 입지는 완벽하지만 규모는 너무 작고 분양가는 높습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출퇴근 시간 단축과 생활 편의를 고려해 충분히 도전할 만합니다. 하지만 투자 목적이라면 단기 수익 가능성은 있으나 장기 보유에는 리스크가 크다는 점을 꼭 인식해야 합니다. 서울 신축이라는 타이틀 하나로 모든 것을 덮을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은 입지뿐 아니라 규모 관리, 실거주 경쟁력이 같이 평가받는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신도림역 동문디이스트라는 작지만 화제의 아파트를 중심으로 서울 부동산의 새로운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작지만 비싼 집이 과연 현명한 선택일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서울 도심의 또 다른 신규 단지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